중국 골프, 아직도 다신 안 가고 싶은 골프장 영상에 공감하고 계신가요? 저렴한 가격 뒤에 숨겨진 가짜 가성비, 실망만 가득했던 중국 골프 여행 경험은 이제 그만. 이번에 답사한 이곳은 달랐습니다. 바로여행 구독자 여러분들이라면 단순히 싼 가격에 혹하기보다는 진정한 가치를 알아보실 텐데요. 호수를 넘기며 두뇌까지 시원해지는 골프 코스뿐 아니라 훌륭한 관리 상태, 숙소는 무려 인터컨티넨탈 호텔. 어, 아직 몰랐다고요? 그럼 이 영상은 꼭 보셔야 합니다. 배 과장님의 답사 영상에는 왜 이곳이 천진 지역 골퍼들에게 가장 인기 있는 골프장인지, 그리고 현지 식사와 호텔의 수준이 어떤지 확인할 수 있으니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세요. 고품격 맞춤 골프 여행을 떠나고 싶을 때 바로여행!
요즘 유튜브에 올라오는 중국 골프장들 영상 보면은 솔직히 걱정되긴 합니다. 그런데 여긴 좀 달랐다고요? 이번에 바로여행 배과장님이 답사 다녀오셨는데요. 바로 여쭤볼게요. 딱 느낌이 어떠셨나요?
가기 전에는 그냥 가성비 골프장 중에 하나인가 싶었는데 관리 상태가 좋더라고요. 그리고 호수를 넘겨야 하는 홀이 다섯 개 정도 있는데 제가 초보이다 보니 좀 더 집중해서 쳤습니다. 붐비지 않고 여유있게 라운드할 수 있는 점도 너무 마음에 들었고요. 잘 라운드하고 돌아왔습니다. 끝까지 영상 재밌게 봐주세요.
네, 배과장님 감사합니다. 천진은 아로마 씨씨로도 소개해드렸던 지역인데요. 인천에서 천진 어떤 항공을 타고 가나요?
대한항공, 아시아나항공, 산동항공까지 모두 가능합니다. 비행시간은 한 시간 십오 분, 공항에서 호텔까지는 팔십 분이면 도착합니다.
골프장이 확실히 다르더라고요. 골프 코스에 무려 자연이 만든 호수가 두 개나 있다고 들었습니다.
엄청나죠? 역시 중국 자연의 스케일은 남다릅니다. 천연 호수를 끼고 있는데 코스도 재밌고 관리도 좋다? 딱 한국 골퍼들이 재밌을 수밖에 없죠. 개인적으로 저는 해저드를 끼고 있는 코스가 너무 이뻐요. 바로 제 취향입니다. 넓은 평지형 페어웨이라 편안하게 치다가도 벙커와 호수 위치가 교묘해서 정교한 샷이 필요한 코스입니다.
클럽하우스 전경입니다. 일 번 홀 앞팀 기다리고 있습니다.
어, good shot. 응, good shot. 어,
자, 이제 사 번 홀입니다.
어, good shot. 어,
마지막 구 번 홀이고요. 구 번 홀은 그린 앞에 이렇게 해저드가 있습니다.
네, 식사는 어떤가요?
점심은 한식 백반에 저녁은 첫날은 삼겹살, 둘째 날은 양꼬치, 마지막 날은 호텔 세트 메뉴로 다양하고 풍성하게 차려집니다.
어, 혹시 양꼬치를 못 드시면요?
어, 진짜 맛있는데 냄새도 안 나고. 그러면 다른 식당 현지식으로 대체도 가능합니다.
그리고 여기 숙소 저희 인터콘티넨탈이면 어떤 곳인지 다들 아시죠? 게임 끝이잖아요.
세계적인 체인이잖아요. 넓고 쾌적하고요. 물도 무제한으로 주시더라고요. 또 헬스장, 수영장까지 있어요.
호텔 근처 즐길 거리도 있나요?
바로 앞에 공원도 있어서 산책하기도 좋고 태극권 하는 것도 볼 수 있어요. 초대형 쇼핑몰인 완다몰이 바로 옆에 붙어 있어서 저녁에 먹고 쇼핑도 하고 즐기기 딱 좋습니다. 요즘 여행 쉽지 않습니다. 정보는 많지만 정작 믿을 수 있는 데가 없거든요. 막상 떠나려면 머뭇거리게 되죠. 도대체 어디로 어떻게 떠나야 마음이 편할까 고민되실 겁니다. 골프와 여행의 진심인 바로여행은 그럴수록 계속해서 움직입니다. 가봐야 알지 라는 말 고객이 아닌 저희가 먼저 떠나고 느껴봅니다. 직접 공항에 내려서 먹어보고 자보고 라운드도 해보면 정말 괜찮다 싶은 곳만 선별해서 보여드립니다. 저희가 다녀온 천진 사우스레이크 씨씨는 영상에서 보셨듯 단순히 싼 맛에 가는 곳이 아니라 코스, 숙소, 식사, 서비스까지 모두 저희에게 검증된 괜찮은 골프 여행지였습니다. 바로여행은 앞으로도 고객 한 분 한 분이 즐겁고 마음 편하게 떠날 수 있도록 끊임없이 답사하고 다녀오시는 길까지 꼼꼼하게 준비하겠습니다. 떠나고 싶을 땐 믿고 떠나는 고품격 맞춤 골프여행 바로여행과 함께 해주세요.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궁금하신 부분 댓글로 문의 주시거나 또는 밴드 홈페이지를 통해 자세한 사항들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도 꼭 부탁드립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. 우아한 여정, 특별한 순간, 고품격 맞춤 골프여행은 떠나고 싶을 때 바로여행! 중국 여행이 물 올랐어요.